안녕하세요. 어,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카쉐어링 쏘카에서 어, 한시적으로 도입한 재규어 E-Pace입니다. 재규어 E-Pace는 유월 이일까지 서울과 분당 지역에서 왕복 부름 전용 서비스로 어, 이용해 볼 수 있는 차량인데요. 평소 이 차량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어, 이 기회에 내가 원하는 시승 코스로 마음껏 시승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전반적인 차량의 라인은 날렵하지만 어, 둥글둥글하게 처리된 어, 요소 요소 디자인 때문에 첫인상은 다소 귀엽게 느껴집니다. 어, 둥글고 부드럽게 처리한 그릴과 어, 전방에 그 재규어 엠블럼이 적용되어 있고요. 어, 헤드램프를 보시면 니은자 형태의 엘이디 디알엘과 헤드램프가 재규어 특유의 패밀리 룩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 사이즈는 전장 사천삼백구십오, 전폭 천구백팔십사, 전고가 천육백삼십팔, 휠베이스가 이천육백팔십 밀리미터인데요. 어, 다소 귀여워 보이는 외모로 인해서 얼핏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요. 현대 투싼과 비교해 보면 전장은 팔십오 밀리미터가 짧은 반면에 전폭은 무려 백삼십사 밀리미터가 넓고요. 전고는 십이 밀리미터가 낮습니다. 또 실내 공간을 좌우하는 휠베이스는 십일 밀리미터가 깁니다. 그래서 체감적으로 투싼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타이어는 이글 에프원 이삼오 육공 알 일팔 굿이어 타이어가 매칭되었고요. 어, 차체 대비 휠이 크고 스포트백과 같이 roofline이 어, 테일게이트까지 완만하게 이어진 쿠페형 에스유브이 형태를 가졌습니다. 어, 측면은 과장되고 화려한 라인을 최대한 억제해서 어, 심플한 멋을 부렸습니다. 이페이스 디자인의 묘미는 바로 어, rear quarter view입니다. 어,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세련되고 날렵한 라인을 자랑하지만 rear quarter view는 무척 한덩치하는 녀석으로 보이는데요. 앞서 에스유, 어, 투싼과의 제원 비교에서 알 수 있듯이 이 녀석의 차량 사이즈는 결코 작지 않기 때문인데요. 또 공차 중량이 어, 일 점 구 톤에 달합니다. 그래서 레저용 견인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어 보이네요. 다음 후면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테일 램프 역시 재규어 특유의 그 캐릭터가 적용되어 있어, 어, 가늘고 매혹적인데요. 재규어의 투도어 스포츠 쿠페인 F타입과 같은 형태의 테일 램프 디자인을 적용되어서 후면 디자인이 에스유브이스럽지 않고 굉장히, 어, 스포티한 그런 느낌이, 어, 강합니다. 그래서 스포츠 에스유브이답게 범퍼 하단에 듀얼 대구경 싱글 머플러가 멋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공회전 시 중저음의 세련된 배기음은 아주 매력적입니다. 자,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페이스의 실내는 외모만큼이나 심플하고 세련된 느낌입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직관적인 두 개의 원형 아날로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 사이에 자리한 디스플레이에 각종 차량 정보가 표시됩니다. 스티어링 휠은 블랙톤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스포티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부드러운 가죽이 사용되어서 그립감도 나쁘지 않네요. 자, 이페이스의 대시보드는 F타입과 같이 센터 fascia를 감싸는 듯한 형태의 crab handle이 적용되어 있고요. 스포티한 콕피트가 운전자 중심으로 펼쳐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센터 fascia를 살펴보시면 차량 특성상 어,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해서 에어 인테이크가 최상단에 배치되어 있고요. 그 아래로 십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 저 진짜 김정민 씨가.
자, 공조장치를 위한 버튼과 어, 세 개의 로터리 다이얼 역시 직관적이고 조작이 쉬운 편입니다. 그 아래로 십이 볼트 단자와 수납 공간 옆에 어, 전지형 progress control 버튼과 그 아래로 아이에스지 버튼, 어, 미끄럼 방지 버튼이 차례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어, 기어 노브는 어, 전자식, 전자식이고요. 어, 왼쪽으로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어, 버튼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수동 변속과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휴대폰을 꽂아둘 수 있는 컵홀더와 어, 팔을 편하게 올려둘 수 있는 콘솔 박스의 어, 공간은 깊은 편이고 어, 유에스비 단자 두 개와 십이 볼트 아울렛이 어, 적용되어 있네요. 이페이스의 시트 가죽 질감은 어, 부드럽고 좀 단단한 느낌이고요. 착좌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좀 편한, 편안한 느낌이 들고요. 어, 뒷좌석 공간을 살펴보시면 legroom은 어, 무릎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고요. 어, legroom은 앞좌석 아래로 발을 놓을 수 있을 만큼의 어, 공간이 있어서 쭉 뻗는다는 느낌의 어, 생각보다 편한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자, 쿠페형 에스유브이지만 헤드룸도 생각보다 여유롭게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후석 전용 공조기와 십이 볼트 단자 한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겸용 armrest, 센터 armrest가 적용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루프의 통창으로 되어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어, 시각적으로 개방감이 높습니다. 그래서 실제 공간보다 꽤 여유롭게 느껴지는 게 참 좋아 보이네요. 후석 시트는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사백팔십사 리터인데요. 후석 시트를 다 이렇게 눕히면은 천백사십일 리터까지 확장해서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한 짐은 물론이고요. 어, 디럭스급 유모차와 캐리어 등 싣기에는 충분한 공간으로 보이네요. 어, 트렁크 바닥 커버 속에는 어, 큰 temporary 타이어가 들어있습니다. 자, 트렁크의 테일게이트를 보시면 전동으로 개폐할 수 있고 쿠페형 에스유브이 특성상 유리 보호를 위한 어, 칸막이가 마련된 점도 인상적이고요. 자, 이제 그럼 어, 도로로 나가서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안 클렘이 그랬죠. E-Pace는 어, 베이비 재규어다 라고 했는데요. 어, 재규어 특유의 스포츠 드라이빙의 감성이 녹아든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실용성과 경제성은 물론이고 주행 감성까지 더해진 점은 어, 여타 소형 에스유브이와 다른 재규어만의 어, 장점이죠. 자, 최고 출력 이백사십구 마력, 최대 토크 삼십칠 점 이 킬로그램 미터의 힘을 내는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되었는데 가속 페달을 가볍게만 밟아도 시원스럽게 내달려, 내달려줍니다. 자, 비록 사기통이지만 대구경 머플러 팁을 통해서 전해지는 배기음과 엔진의 회전 질감이 만들어내는 하모니가 무척 인상적입니다. F타입의 스포츠 드라이빙 디엔에이가 어, 녹아든 것처럼 지금 정말 기분 좋은 주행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초반 가속은 가볍, 가볍게 무난하게 이어지는 편이고요. 어, 터보가 터지기 시작하면서 중속에서 운전 재미를 제법 쏠쏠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제트에프 구 단 변속기의 변속은 좀 빠른 편이고요. 빠르게 몰아붙일 때 약간 느껴지는 변속 충격이 있는데 이 충격은 오히려 리듬을 타는 듯이 오히려 운전 재미를 더하는, 어, 운전 재미 묘미를 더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어, 달릴 때 묵직해진 스티어링 휠과 어, 노면 상태에 따라서 아, 적절히 어, 앞뒤 구동력 배분도 해주고요. 서스펜션 댐핑도 조절해 줍니다. 그래서 코너링에서 제법 안정감 있게, 어, 안정감 있게 돌아가주고 또 밸런스도 무척 만족스럽습니다. 자, 여기까지 재규어 E-Pace를 살펴보았는데요. 어, 어, 실용성과 강, 어, 경제성만 강조한 일반 에스유브이의 좀 아쉬움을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재규어 E-Pace는 그 목마름을 채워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재규어 E-PACE 시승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